안녕하세요. 쿠바 일 차 웨비나 파일로 대화하다의 시연을 맡은 쿠바의 임가연 프로입니다. 화면이 잘 보이시나요? 네. 첫 번째 시연은 CSV 파일을 이용한 챗봇 대화입니다. CSV 파일의 데이터를 통계적으로 분석할 때 원하는 바를 말로는 설명할 수 있는데 함수나 코드를 몰라서 분석이 어려웠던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부터 LangChain이라는 기술을 접목하여 파일로 대화하는 챗봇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시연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더하기 버튼을 누르면 LangChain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많은 기능들이 목록으로 나타납니다. Chat Models에 가시면 여러 곳에서 제공하는 모델들을 가져올 수 있는데 저희는 지금 널리 사용되고 있는 Chat OpenAI 모델을 가져오겠습니다. 미리 등록한 API 키를 통해서 모델을 사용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고 제공하는 여러 개의 모델들 중 GPT 삼 점 오 터보를 선택하겠습니다. Temperature는 모델이 얼마나 다양하게 대답을 할지 결정하게 해주는 파라미터입니다. 숫자가 일에 가까울수록 랜덤한 대답을 해주고 영에 가까울수록 일관성 있는 대답을 합니다. CSV 파일과 대화를 하기 전에 temperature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LLM 체인과 연결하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hains에서 LLM 체인을 가져오겠습니다. Language model이라고 써있는 것을 Chat OpenAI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LLM 체인에는 프롬프트도 필요한데요. 프롬프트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에는 시스템 메시지와 human 메시지가 있습니다. 시스템 메시지에는 언어 모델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적어줍니다. 저는 예시로 점심 메뉴를 추천하는 역할을 부여해 보겠습니다. 한국말을 할 수 있도록 뒤에 in Korean을 붙여주겠습니다. Human 메시지에는 제가 질문하는 문장이 모두 들어갈 수 있게 텍스트라고 지정하겠습니다.
프롬프트를 엘엘엠 체인에 연결하겠습니다. 이제 temperature 기능을 확인하기 위해서 temperature를 영으로 설정하고 저장하겠습니다. 챗봇 버튼을 눌러서 점심 메뉴 두 개를 추천해달라고 질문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내용을 한 번 더 질문하겠습니다. 추천한 메뉴 종류는 물론이고 글자 하나 변하지 않고 완전히 동일한 대답을 해줬습니다. 이번에는 temperature를 일로 설정하겠습니다. 저장을 한 이후에 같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할 때마다 메뉴도 바뀌고 설명을 하는 형식도 변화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temperature는 대답하는 형식을 얼마나 랜덤하게 바꿔줄 수 있는지를 설정해주는 파라미터입니다. 원래의 목적으로 돌아와서 씨에스브이 파일을 업로드하여 사용한다면 랜덤한 대답을 하는 것보다 데이터 기반의 일관성 있는 대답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죠? temperature를 영 점 일로 설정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씨에스브이 파일을 업로드하여 사용할 수 있는 에이전트를 가져오겠습니다. 에이전트는 앞서 설명을 들으셨던 것처럼 모델, 데이터, embedding, vector store 등의 여러 가지 기능을 순서대로 수행하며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씨에스브이 에이전트를 보면 맨 위에 language model을 연결하라고 나와 있는데요. 설정해둔 챗 오픈에이아이를 연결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필요한 CSV 파일을 업로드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샘플 파일은 음식과 칼로리에 대한 데이터가 들어있는 파일인데요. 챗봇으로 데이터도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행이 몇 개인지 물어보겠습니다. column이 몇 개인지 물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국어로 질문을 하면 영어로 대답을 해주는데요. CSV 에이전트에 Additional Parameters에 들어가서 한국어로 대답할 수 있게 요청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동일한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국어로 대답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에 대한 질문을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column명을 모두 알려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여섯 개의 column에 대한 column명을 모두 알려주었습니다. 이 column들 중 카테고리 column에는 어떤 항목들이 있는지 물어보겠습니다. 카테고리 column에 어떤 항목들이 있는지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이번에는 데이터를 가지고 통계 분석적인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칼로리 column의 평균은 얼마인지 물어보겠습니다. 전체 칼로리의 삼분위수도 물어보겠습니다. 전체 데이터에 대한 통계 분석도 가능하지만 조금 더 자세한 분석도 가능합니다. 칼로리가 가장 높은 음식의 이름과 그 값이 얼마인지를 물어보겠습니다. 치킨 마살라가 가장 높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고 그 값은 이천이백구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른 조건으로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업로드한 데이터를 가지고 챗봇과 대화를 하면서 데이터를 분석해 보았는데요. 대화형 챗봇의 아쉬운 점이 있다면 데이터 분석에 대한 시각화를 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시각화를 해달라고 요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시각화를 요청하면 이미지를 보여줄 수는 없지만 데이터 분석에 사용할 수 있는 코드를 출력하기 때문에 이 코드를 이용하여 시각화를 수행할 수는 있습니다. 지금까지 씨에스브이 파일을 업로드하여 챗봇과 해당 데이터에 대해서 대화를 해보았는데요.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실시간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질문을 모두 수합하여 이후에 있는 큐 앤 에이 시간에 답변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파일로 대화하다 씨에스브이 파일로 대화하는 시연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연을 위해서 잠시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고 피디에프 파일로 대화하는 두 번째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